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의 끝판왕 HP2024 오 m 1 6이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고민만 하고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셨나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출시 이후 역대 최저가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184만 9천원 여기에 즉시 할인 4만 9천원에 와우 할인 53,970원에 쿠폰 할인 33만원까지 더하면 146만 9천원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데 게다가 위카드로 결제 시 추가로 7만원 더 할인받고 단돈 134만 5천원 최저가로 구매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따끈한 역대 최저가입니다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구매 하면 최종 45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기에 놓치지 마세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진짜 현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게이밍 노트북 살때꼭 봐야 할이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그래픽 카드. 이건 진짜 게임용 노트북의 심장이라 보면 됩니다. 요즘 고사양 게임들 돌리려면 최소한 RTX 3050 이상은 되어야 하거든요. 근데 예산 넉넉하면 RTX 4060이나 4070 있는 모델 가면 한동안은 업그레이드 걱정 없이 쓸수 있어요. 레이트레이싱, DLSS 이런 기술들 지원하면 그래픽도 깔끔하고 프레임도 잘 나오죠. 두 번째, 디스플레이. 모니터도 그냥 큰 거보다 주사율이 중요합니다. 144Hz 이상은 돼야 게임할 때 진짜 부드럽습니다. FPS 같은 반응속도 중요한 게임할 땐 165Hz면 체감이 확 되죠. FHD 해상도의 IPS 패널이면 화질도 쨍하고 눈 피로도 덜합니다. 세 번째, 발열 관리. 고사양 게임 돌리면 발열이 심하게 일어납니다. 쿨링 설계 잘못된 노트북 쓰면 프레임 톡톡 떨어지고 펜소음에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쿨링 구조 좋은 모델, 열분산 잘 되는 디자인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역대급 할인 중인 h p 2 0 2 4 5멘 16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 h p 2 0 2 4 5멘 16에 꽂힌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래픽카드 RTX 4060, 이건 요즘 인기 많은 고사양 게임들 다 커버 가능합니다. 배그, 워존, GTA5, 사이버펑크도 옵션만 잘 조절하면 고해상도에서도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가격에 RTX 4060 들어간 건 진짜 메리트 있는 선택이 됩니다. 두 번째 CPU 13세대인 Intel i5 13500X. 코어 수 많고 클럭도 높아서 멀티태스킹에도 강합니다. 게임하면서 디스코드 켜고 유튜브 틀어놔도 버벅임이 없습니다. i7도 좋지만 이 모델 i5는 가성비 끝판왕 느낌입니다. 세 번째, 램 DDR5 32GB. 솔직히 요즘 게임들 16GB로도 되긴 하는데 멀티 작업이나 방송 같은 거할 거면 32GB가 훨씬 안정적입니다. d d r 5라 속도도 빠르고 렉 거의 없습니다. 네 번째, 저장 공간. 게임 몇 개만 깔면 용량 호 가니까 SSD는 512GB 이상은 돼야 편합니다. 속도 빠르고 부팅이나 로딩도 빠릿빠릿해서 체감 차이 크죠. 다섯 번째, 디스플레이와 쿨링. 16인치 FHD에 165Hz 주사율이라 눈도 편하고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IPS 패널이라 색감도 좋고 블루라이트 차단 눈부심 방지까지 됩니다. 거기다 발열 설계도 잘돼 있어서 장시간 게임에도 퍼포먼스 유지 잘 됩니다. 이건 좀 꿀인데 포존 RGB 백라이트 키보드에 뱅앤올립슨 사운드 들어가 있어서 게임 몰입감 제대로입니다. 이어폰 없어도 웬만한 사운드는 잘 들리죠. 이 정도면 안살 이유를 찾는 게더 어렵습니다. HP 2 0 2 4오 m 1 6이 답입니다. 이상으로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HP 2 0 2 4오 m 1 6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동카하는 HP 2 0 2 4오 m 1 6을 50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